오늘은 약간 간단한 인터뷰 내용을 준비했습니다. 이분으로 소개해드릴 것 같으면 저희 회사의 기둥이시자 젊은 나이에 여성으로서 성공한 커리어 우먼을 달리고 계신 1, 2, 4팬의 열혈 팬이신 김유리 부장님 모셔봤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지금이 살짝 조금 늦은 <laughs> 시간이긴 한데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아, 네.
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질문을 몇 가지 준비를 했는데 저랑 편하게 얘기하시면서 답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일단은 되게 어린 나이에 입사를 했었는데 다들 약간 좀 놀라는?
음,
왜냐면 이제 영업직이랑 너무 안 맞는 성향이다 보니까 내성적이기도 하고 막 말도 못하다 보니까는 이제 뭐 왜 해, 못해 이런 거는 아닌데 괜찮아?
음,
할 수 있겠어? 약간 이런 좀 걱정 어린
약간 걱정 반, 우려 반, 이런.
그래도 뭐 해봐. 약간 좀 이런 게 좀 많기는 했었던 것 같아요.
그동안 이 자리에 올라오기에 얼마나 큰 노력을 하였는지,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에 대해서.
근데 좀 얘기를 하자면 좀 되게 막 바으르르. 근데 사실 처음에 신입 직원으로 입사했었을 때가 딱 10년 전인데 정확하게 2011년도거든요.
와. <laughs>
11년도 12월에 입사를 했었을 때 나이가 23살이었었는데 그때는 사실 지금보다 더 내성적이고 지금보다 더 말도 못하고 더 그랬을 때이다 보니까는 이제 아, 좀 해보다가 안 되면 그냥 그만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컸었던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는 사실. 근데 그러다가 이제 일을 했는데 이게 될까? 라는 의심, <laughs> 뭔지 알아요? 갑자기 어느 순간 모르는 번호로 막 전화가 오고 막 문의가 오는 거에 좀 재미를 좀 느꼈었던 것 같아요.
음,
자발적으로 뭔가 좀 야근도 좀 하게 되고 이제 사실 그때 당시에는 좀 되게 나이도 어리기도 하고 모아둔 돈도 없고 되게 배고픈 시절이었기 때문에 사실 뭐 점심이나 저녁 한 끼 먹는 것도 되게 부담을 되게 많이 느끼는 그런 때였었기 때문에 야근하다가도 배고프면 집에 가고 집에 가서 밥 먹고 이제 500원짜리 PC방을 찾아서 거기서 이제 졸릴 때까지 일을 하다가 아, 지금은 이제 집에 가야 되겠다 해서 이제 집에 가서 자다가 또 그게 또 그러다 출근하고 그게 항상 늘 반복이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음, 그 당시와 지금의 모습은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.
근데 이거는 진짜 모든 게 다 달라졌지.
음,
아예 그냥 처음부터 정말 180도 다른 삶?
오죽하면은 막 이런 상상도 막 했던 것 같아요. 내가 만약에 이 회사에 들어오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? 앞서 이제 얘기를 했지만은 맨 처음에 입사했었을 때 제가 고시원에 살았었어요.
진짜요?
네. 근데 이거를 진짜 친한 친구 2명 말고는 아무도, 부모님도 몰랐어요. 아예.
이제 그럼 저희도 이제 다 같이 <laughs> 저도 이제 아는 그런
네. 근데 그때는 그 고시원에 산다라는 게 좀 창피했었어. 뭔가. 23살에 나 고시원 살아라고 뭔가 얘기를 하는 게 뭔가 좀 부끄럽기도 하고 뭔가 좀 창피하기도 하고 했었어가지고 그냥 자취해? 라고만 그냥 얘기했었었고, 지금이야 이제 너무나 오래전 얘기라서 웃으면서 얘기를 할 수 있지만, 그래서 고시원에서 살다가 이 일을 하면서 이제 살림살이가 좀 나아져서 <laughs> 원룸으로 이제 이사를 가고, 그 다음에 이제 투룸으로 가고, 그 다음에 이제 전셋집을 가고, 그러면서 이제 뭔가 집도 사게 되고 점점 그렇게 좀 발전됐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살림살이. 점점 스케일이 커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신입 때 들어왔을 때랑 지금의 약간 연봉 차이.
연봉 차이, 연봉 차이.
<laughs> 연봉 뭐 얼마나 받는 이제 이런 급여적인 부분이 제일 궁금하신 거거든요, 이게. 아유. <laughs> 여기서 얼마나 붙여야 될까요?
오? <laughs> 뭐죠? 50억?
50억이요? <laughs> 부장님께서 앞으로 3년 안에 이루고 싶으신 목표가 있으시다면
근데 사실 저는 이런 질문이 가장 어려워요. 그냥 사실 그런 거야. 나 돈 많이 벌고 싶어. 나 진급할 거야. 어떻게 할 거야. 이런 거는 사실 당연한 거고 누구나 갖고 있는 생각인 거고. 근데 사실 저는 그냥 지금보다 더 발전하자. 지금보다 앞으로 1년 뒤, 1년 뒤보다 앞으로 그 1년 뒤 더 발전하는 게 내 그냥 목표이지 않을까. 나를 그냥 좀 넘어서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.
한 단계 더 성장을 하겠다.
네. 네.
부장님께서 이제 영업직 입사를 고민하는 미래의 신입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으신 말?
이제 요즘 유행어로 말을 하면 이제 그 E와 I가 있잖아요. 그 E와 그 I가 있는데, 이제 사실 영업직이라고 하면은 좀 활발하고 말도 잘하고 붙임성도 좋고 막 이런 사람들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, 제가 진짜 극 I잖아요. 완전 내성적이고 말도 잘 못하고, 진짜 저는 이 영상을 내가 살면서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아. <laughs> 내성적인 사람들도 돈을 분명히 많이 벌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. 꼭 이렇게 외향적인 사람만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건 아닐 거니까. 근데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할 수 있다라는 약간 좀 자신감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, 그리고 특히나 약간 좀 우리 회사에 약간 어필을 약간 좀 하자면 그런 게 있잖아요.
약간 내가 약간 좀 못하고 좀 내성적이더라도 주변에서 다 달려들어서 약간 좀 도와주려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
약간 <laughs> 신입을 보는 약간 고인물의 <laughs>
그 관리자에 있는 사람들은 나 혼자 잘 돼야지라는 생각 갖고 있는 사람 분명히 없을 거예요. 그래서 같이 잘 되자라는 마인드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신입 직원이 들어와서 분명히 못하거나 잘 못 따라온다고 하더라도 뭐야 나가 약간 이런 분위기는 절대 아니잖아요.
갑자기 세졌어. <laughs> 아, 저 그렇으면 바로 상처받고 나갔을 거예요.
<laughs> 맞나요? <laughs> 근데 정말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어.
<laughs>
만약에 그런 분위기였었다라고 하면은 내 성향상 내가 여기서 10년 동안 일을 못했겠다. 충분히 잘 이끌어줄 수 있고 잘 따라올 수 있다라는 거를.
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.
아, 네. 너무 깜나래요, 지금.
<laughs>
꼭 여기에 그걸 써주세요. ISFP. <laughs> 어떤 성향인지 써주세요, 여기다가.
엄마 화이팅! <laughs> 엄마 화이팅!
눈 어딨어, 눈? 눈이 안 보여. 감고 있는 거, 뜨고 있는 거.